우유 그냥 마시면 안 돼요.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건강하게 드세요. 우유 언제 마시면 좋을까요? 아침 식사와 함께 또는 운동 후 간식으로 마시면 단백질과 칼슘을 효과적으로 보충할 수 있어요. 약을 드시는 분들은 최소 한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좋아요. 어떤 음식과 먹으면 좋을까요? 우유는 오트밀, 바나나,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포만감과 영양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답니다. 특히 비타민 D와 함께 섭취하면 칼슘 흡수율이 높아져 뼈 건강에 더욱 도움이 될 거예요. 어떤 음식과는 피해야 할까요? 우유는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 철분 보충제나 철분이 많은 음식은 시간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. 또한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은 락토프리 우유를 선택하거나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지 않는 것이 좋아요. 우유 어떤 건강에 효과적일까요? 심혈관 질환 예방, 혈압 조절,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이에요. 특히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줘요. 연구에 따르면 주 삼 회 이상 우유를 마시는 사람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타났답니다. 오늘도 우유 한 잔으로 건강 챙겨보세요. 다음 주제도 궁금하지 않으세요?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푸드상식이었습니다.